자, 볼게요. 얘는 아래 이제 요약이 돼 있죠. 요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vocabulary 두 개가 시험에 나옵니다. 어휘 시험이죠. 기본적으로 어휘 시험인데 요약을 해서 어휘를 맞추는 거예요. 뭐 요약 빈칸 추론? 빈칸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 요약 어휘 이렇게 할게요. 보통 요약이라고 불러요. 요약. 여기 요약이 써 있기 때문에 요약 문제라고 부릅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래를 먼저 읽어요. 원래 아래 먼저 읽고 단어는 위에 있는 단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됐고 들어가 볼게요. 음, the blah blah nature of our mentality and linguistic capability. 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신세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언어 능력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것이 어떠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대요. 네이처 일 번 자연. 이거 거의 안 나오죠. 자, 이 번 특징, 특성. 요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일 번부터 한번 집어넣을게요. Adaptive. 적응이란 단어잖아요. Adapt to the new environment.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school을 집어넣어버려. 학생들. 새로 이제 전학을 갔단 말이야. 그러면은 새로운 학교에 적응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적응하는 특성이니까 뭐 변화도 가능해요. 적응은 변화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complex 복잡한 특성. 그 다음에 dynamic. Dynamic은 뭐야? 역동적이다가 무슨 뜻이에요? 역동적이라는 얘기는 자꾸 변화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뭐 changing을 써도 되고 unstable을 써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또 complex 나왔고 그 다음 또 adaptive가 또 나왔네요. 어쨌든 이것의 blah blah한 특성은 허락해줍니다. 우리 우리 인간들이 뭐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도록. 어, create, invent 뭐 다 돼요. generate 만들어낸다. 그리고 주고받는다. 이야기를. 그리고 픽션을 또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 병렬 구조로 우리 자신을 응한다. 뭐로부터? 다른 동물들로부터. 아니, 이게 보호한다는 말이 안 돼. 왜냐면은 음, 이 능력이 있잖아요. 언어 능력이 있잖아요. 이 언어 능력을 이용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픽션이니까 이제 지어낸 이야기죠. 지어낸 이야기를 또 만들어내고. 아니, 인간이 이야기를 만들어낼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언어적 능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 뭐 아니 뭐 곰이 나, 야생 곰이 나타나거나 야생 호랑이가 나타났을 때 어, 너 나 잡아먹지 말고 살려줘. 내가 재밌는 옛날 얘기 해줄 테니까 나를 살려줘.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보호해주기는 어떻게 보호를 해줘. 그럼 보호 개념이 당연히 말도 안 된다. 그러면 defend도 말이 안 되죠. 어, 수비하다, 이거 보호해주다, defend. 말이 안 되잖아, 이게. 방어를 한다니 뭔 소리야, 이게. 자유롭게 해준다? 어, 분리시켜준다? 지금 그 우리 인간을 다른 동물로부터 분리시킨다는 얘기는 인간과 동물의 차이점이라는 얘기거든. 음, 그 다음에 conceal, 숨긴다. 다른 동물들이 호랑이가 날 발견하지 못한다고. 왜? 아, 나는 이야기를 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선택지가 너무 성의가 없어요. 선택지가 너무 성의가 없어. 선택지를 이렇게 내면은 애들이 틀릴 수가 없어. 이거는 liberate 요거 아니면 separate 둘 중에 하나가 답이에요. 아니, 문제를 이렇게 내면 어떡하냐고. 너무 성의 없이 냈다고. 그러니까 너희들 입장에서야 개꿀 이러겠지만 하, 이러면 테스트가 안 되죠. 이게 무슨 영어 실력이야. 자, 들어가 볼게요. Stories dwell in language. 자, 이야기는 살고 있어요. 언어 속에 살고 있어요. 아니, 언어가 있어야 그 다음에 이야기가 존재하죠. 이야기라는 건 이게 내용이잖아. 컨텐츠잖아. 얘가 이제 컨텐츠라고 할게. 내용물. 이 내용물은 뭘 통해서 전달이 돼요? 언어를 통해서 전달이 되죠. 얘가 medium이야, medium. 매개체라고, 매개체. 매개체. 뭐 이런 개념이 된다. 이, 이런 개념으로 비유적으로 쓴 표현일 뿐이에요. 자, 다음에 whatever its origins may be. 하면 no matter what이죠. No matter what its origins may be. 그 origin이 뭐든 상관없이 genetic or constitutive 이 이야기겠죠. 아니, 어, 언어가 나왔네. 언어의 유래가 유전자에 의해서 나온 거든지 아니면은 너희들이 만들어낸 거든지 상관없이 뭐 구성의 뜻을 가지고 있죠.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든지 상관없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등장했다. In the history of early human life니까 어, 구석기 시대 뭐 그때쯤부터 등장을 했다. 됐고 manifest 이 단어 외우세요. 보여준다. 이 단어 요즘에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manifest 보여준다, 드러내다, 나타내다. 그래서 showing itself 해도 되고 revealing itself, reveal 드러내다 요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언어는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 In cave drawings 음, 동굴 벽화, 동굴 그림에도 드러나고 그리고 글쓰기에서도 드러난다. 어차피 키워드는 언어거든요. 근데 언어, 언어, 언어.
일단 계속 가볼게요. Of course, 물론 many animals have languages. 다른 동물에도 그래도 언어가 있어요. 우리 돌고래도 언어를 가지고 있고요. 박쥐도 어, 음파를 통해서 의사소통 하거든요. 언어를 가지고 있긴 해요. 강아지도 있어. 멍멍멍. 이게 의사소통, 의사소통 하는 거잖아. 자, and can communicate. 의사소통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항상 but 뒤가 중요하다고 했어. 다른 동물들도 의사소통을 하기는 합니다. 언어가 있긴 있어요. 하지만 none, 이건 당연히 none of the animals죠. 써줄까? 이런 거가 이제 한국 학생들이 좀 약한 거잖아. None of the 앞에 나온 동물 집어넣어야 돼. Animals. 동물들 중에 그 누구도 아니다. 됐죠? So none of the animals has the enormous complexity of ours. 장난해? 그 어떤 다른 동물의 언어는 어, 언어가 있긴 있지만 복잡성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우리의. 그래서 ours는 당연히 뭐야? Our languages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물에도 언어가 있고 인간에도 언어가 있다. 다만 동물의 언어는 너무 심플하고 인간의 언어는 되게 복잡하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인간의 언어가 동물의 언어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야, 다 골라. 아니, 나왔잖아. complexity, 복잡성, 아니면 정교함 뭐 이런 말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그냥 대놓고 나왔어. 이게 성의가 없는 거야. 성의가 없는 거야. 됐죠? 좀 이 상태에서 당연히 뭐가 답이야? 이미 defend는 꺼졌고 어, 사 번이 답이야. 끝. 이거는 출제위원이 네, 그 이비에스에서 전화가 왔겠지. 어, 위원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저기 그 문제 출제하시는 거 그거 내일까지 제출해야 되시 어, 제출하셔야 되는 거 되시는 거 아시죠? 어? 아, 내일까지 제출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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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됐어, 다 됐어. 해놓고서 후다닥 만든 거야. 그냥 문제를 이렇게 성의 없이. 아니, 뭐야 이게. 이게 아이들을 제, 제대로 테스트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뭐야 이게. 이건 좀 성의가 너무 없는 것 같아. 그럼 그래 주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복잡성이 여기 딱 들어가잖아. 그럼 복잡한 특성. 뭐가? 인간의 정신세계는 복잡하고 인간의 언어 능력은 되게 복잡하고 정교하단 말이야. 그 그래서 허락해준다. 우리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리고 주고받을 수 있도록 이야기를 그리고 또 임- 어, 픽션을 또 만들어내고 발명하고 그 다음에 분리시켜준다. 우리 인간을 다른 동물들과 분리시킨다는 얘기는 뭐야? 다른 인간과 우리 동물은 아니, 다른 다른 동물과 우리 인간은 다르다야. 어떤 점에서 다르냐? 그 복잡성에서 다르다. 즉 이 동물의 언어는 매우 단순하다. 하지만 인간의 언어는 매우 복잡하다. 그런 점에서 인간이 동물보다 훨씬 더 우월한 존재다. Superior.
차라리 이런 단어를 시험에 내든지 superior to를 쓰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아니 왜 이런 걸 안 쓰고 이렇게 쉽게 냈지? 음, 알았어. 아니 뭐 일단은 뭐 문제는 맞췄으니까 thank you긴 한데 뭐 요만큼 읽고 문제를 맞췄잖아요. Thank you죠, thank you죠. 뭐 빨리 문제를 풀었으니까. 자, 계속 가볼게. 답 나왔어, 끝. 자, we dwell in a very vast linguistic labyrinth. 오, 단어 좋다. 우리는 지금 언어적 미로 속에서 살고 있어요. 미로라는 게 뭐야? 미로는 복잡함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길을 잃어버리지. 미로가 단순하면 길을 안 잃어버리죠. 미로는 길을 잃어버린다는 뜻인데 왜 길을 잃어버려? 미로가 복잡하니까. 됐죠? Labyrinth. 미로 찾기 게임 해봤죠? 어렸을 때. Labyrinth. Labyrinth. 그 미노타우루스인가? 그 우리 그 문명 이름이 뭐였지? Aegean. 어. 그 에게해야, 에게해. 에게해 문명 중에서 그 크레타 섬 있잖아. 크레타 섬. 그 지하 궁전에 미로가 있다. 어, 그, 그 전설 들어본 적이 있죠? 거기 신화예요, 신화. 신화에서 미로 속에, 미로 속에 들어가면은 무슨 황소 얼굴을 한 괴물이 있는데 뭐 공주를 납치했었나? 그래서 그 공주를 구출해 올 때 이제 실을 풀어가지고 미로를 찾았다. 뭐 이런 신화가 있잖아요. 거기 나오는 그 미로가 바로 뭐예요? Labyrinth. Labyrinth. 어, 이거 좀 멋진 단어긴 합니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어라고 하는 미로 속에서 살고 있다. 근데 엄청 커. 자, the only animal, 유일한 동물, 인간이겠지. Capable of complex and multiple layers of inner consciousness. 자, 자기 안에 있는 의식이, 인간의 의식도 여러 가지 겹을 가지고 있어. 어, 이렇게 그냥 복잡하다는 얘기야. 그리고 어, 어, dialogic selves. Logic인데 dia dialogic이니까 뭐 언, 언어적 언어적인 거든 이거는. Dialogue야, dialogue, 대화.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 대화한다 뭐 이런 뜻을 쓴 것 같거든. 음, 됐어요. 독백을 한다는 얘기지. Of thinking and memories, of speech acts and performance, or uh, argumentation 주장도 하고 rhetoric이니까 이제 수사학, 수사학이 이제 말 예쁘게 말 잘하는 거 뭐 그런 거를 rhetoric이라고 해요. Of fictionalizing the world 세상을 어, fictional fiction으로 만든다. 뭐 그러니까 판타지야, 판타지. 판타지. 상상이야, 상상, imagination. 뭐 이런 능력. 자, we are the animal with the ability 능력 가지고 있고 to create stories 이야기를 만들어내, 창작한다는 얘기야. To pass down 전달해 generations 우리 아래 세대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Through speech 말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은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뭐 영화라든지 소설이라든지 만화라든지 만화책이라든지. As far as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한 no other life form 다른 애들은 이거 못한다. Can do this. No other니까 다른 애들은 못한다야, 못한다야. 어, 이 행동을 하지 못한다. 뭐 창작 활동을 하지 못, 언어를 통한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못한다. 자, except 제외하고 in the most rudimentary way 어, 초보적인, 그냥 basic이라고도 많이 해요. basic, primitive, 원시적인 방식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뭐 침팬지라든지 코끼리라든지 고래 정도는 이야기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한테 "야, 너 헤엄칠 때 이렇게 헤엄쳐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긴 하겠지만 되게 원시적인 형태일 거란 말이야. 자, with this, 이것과 함께 옵니다. 우리의 능력이 옵니다. 얘가 얘가 동사고 얘가 목 주어야. 자, 그래서 우리의 능력이 옵니다. 무슨 능력? To invent fiction을 만들어내는 능력. To imagine other world. 다른 세상을 상상하고 transmit valued cultures. 소중한 문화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적응합니다. 아, 요 한 단어 때문에 한 단어 때문에 선생님 adaptive가 답이에요. 이렇게 주장하는 친구들은 시야가 너무 좁은 거야. 자, what marks us off from other animals. 이게 무슨 뜻이야? 분리시키다의 뜻이야. 이게 separate랑 똑같은 거야. 됐죠? What separates us from other animals. 똑같죠? 다른 동물들과 우리 인간을 분리시켜 주는 것은 어, 내가 묶어줘야 되는데. 묶어줄게. 다른 동물들과 우리 인간을 분리시켜 주는 것은, 즉 인간과 동물의 차이점은 그렇다면 is our 능력입니다. 복잡하고 어, 만들어내는, 이제 조합하는 능력인데 뭘? 복잡하고 그리고 되게 심사숙고나 생각을 많이 필요로 하고 추상적이고 그리고 심지어 지어낸 언어를 구성해내는 능력입니다. 즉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능력. 그게 이제 토픽이야. 그거는 인간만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네, 아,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고는 안 할게. 왜? 동물도 가지고 있긴 있어. 근데 동물은 복잡성이 매우 떨어져. 좀 단순해. 그러니까 동물의 동물이 동물도 이야기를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뭐 침팬지스, 아니면 elephants, 뭐 우리 whales, 고래, dolphins 이런 애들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너무 단순해. 이- 인간만큼의 복잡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 됐죠? 답은 뭐 아까부터 나왔고요. 사 번이 답이고요. 이건 좀 문제가 성의가 없고요. 이런 거는 이제 구조 분석, sentence structure 파악하는 훈련하시고 독해를 빨리빨리 하는 훈련, 훈련 그런 용도로 써먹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단어만 건지시면 돼요. 자, 중요한 단어 뭐 있었다고? Manifest itself. 이렇게 이제 특히 self랑 같이 쓰는 단어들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self가 어법 시험 문제로 나오잖아. 그래서 그냥 it이 답이야, self가 답이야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이런 애들은 대부분 self가 답이다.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labyrinth. 미로 단어 외우시고요. rudimentary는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여러분이 나중에 유학을 간다든지 토플 수준으로 올라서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될 단어예요. 수능 차원에서는 필수 단어는 아니야. 근데 나는 나중에 토플도 하고 유학도 갈 거다. 그런 친구들은 그냥 미리미리 기억하세요. 왜? 토플에서 진짜 잘 나오는 단어야. Rudimentary. 좀 원시적인, 조잡한, 너무 되게 좀 그냥 초보적인 이런 뜻이야. 초보적인. 그리고 reflective가 반사한다는 뜻 말고 심사숙고, 어, 깊이 고민해 본다 이런 뜻 가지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어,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adaptive 진짜 많이 나오죠. 적응한다. 됐고 dynamic은 무슨 뜻이라고? 역동적이라는 건 계속해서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conceal은 숨기다 알고 있죠. 조그맣게 써줄게. conceal 숨기다. 여학생들은 얼굴에 바르니까 알고 있죠. 여드름을 숨기기 위해서 concealer 되게 두꺼운 그 그런 거를 얼굴에다 바르죠. 그러면 여드름이 안 보인단 말이야. conceal 숨기다. 됐고 끝. 너무 성의가 없어요, 문제가. 너무 성의 없었어. 깜짝 놀랐어. 여기까지.